부터 카브레타를 갑니다. 연장. 됐어.
10mm.
10mm.
이 철사 두 가닥이 있는데 철사를 이렇게 이거 살짝 뺀 다음에 이렇게 제낀 다음에 이 까만 애를 이렇게 제낀 다음에 이렇게 이 두 가닥을 이따가 그대로 바꾼 다음에 교체를 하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<coughs> 이거를 풀르면 기름을 안 빼놓은 상태면 기름이 바로 튈 수 있으니까 미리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를 준비해서 얘를 이렇게 막아주세요. 이렇게 막아주시고 얘를 풀으실 때 여기에 고무 패킹이 들어가는데 얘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 쓰시면 됩니다.
그거 마지막 거 아니야? 나중 거야, 나중 거.
여기 있는 건데?
아니요. 나중 거야, 나중 거.
여기 붙어있나?
어디 있어? 그게 그거잖아. 지금 그게 그거고.
이게,
여기는 패킹 없어?
예, 예.
이게 패킹 없어? 이게 겨워.
아, 예, 맞네. 들어가 있는 거네.
지금 게 마지막 거야.
예, 그냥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 방향대로 천천히 꼽아주시고, 이렇게 원상복귀 이렇게 해놓고, 그렇죠. 이렇게 놓고.
핀.
아, 핀 여기 들어있지? 핀 여기서 뺄 때 여기 있다.
<laughs> 그거를 끼워놨어야 되는데.
<laughs>
그렇게 하면 실수한다 하는 것도 보여주는 거야.
예.
이렇게 하면.
예. 위에 이렇게 살짝 넣어놓고.
그걸 호스 쪽으로 껴놓는 게 더 편해.
이렇게 인간적으로 이렇게 해놓고, 중요한 게 얘가 있는데 기존에 있는 거에서 쓰셔도 되고요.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꼽아주시고, 그러면 이제 다 된 거예요. 여기서 얘를 끼워주고, 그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넣어주고, 이게 만약에 없는 경우에는 여기를 이렇게 오린 다음에 우리 스패너 10짜리로 쓰셔서 풀으셔도 돼요. 이런 가위 이렇게 자른다던가 그렇게 하셔서 철물점에서 한 3,000원 주시고 사셔도 되고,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주유 on이니까 주유 on으로 해주시고, 초크도 on으로 해주시고, 이게 우리가 특허낸 카브레타 최신형인데 이걸로 이 압정같이 생긴 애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지금 기름이 이렇게 밑으로 나오죠? 이렇게 나오면 정상으로 잘 교체를 하는 겁니다. 예. 그리고 이것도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하면 다 한 겁니다.
오케이. 오케이.